안녕하세요. 롯데부동산입니다. 오늘은 평내마을중흥에스클래스 1단지 아파트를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지금 바로 만나보실까요? 평내마을중흥에스클래스 1단지는 남양주시 평내동에 위치한 아파트 단지로 2005년 3월 24일에 준공되어 입주가 시작된 아파트입니다. 총 942세대 13개 동으로 구성되어 있고 다양한 주민 편의시설과 조경이 잘 조성되어 있어 쾌적한 주거환경을 제공하는 매물입니다. 또한 동간거리가 넓어 프라이버시가 잘 확보되어 있습니다. 47평의 매물로 방 4개, 욕실 2개로 이루어져 있으며 올확장, 올인테리어까지 된 매물입니다. 욕실 리모델링과 대리석 바닥까지 되어 있고 현재 공실인 상태입니다. 거실 기준 남동향 방향으로 조망 및 채광이 매우 좋은 집이며 계단식 현관 구조로 프라이버시가 우수합니다. 3에서 4인 가족들에게 추천드리는 매물이며 공간 활용도가 매우 우수하고 실거주자들에게 매우 인기가 많은 잘 나오지 않는 평수입니다. 공용 1층 현관은 외부인 통제가 가능하도록 설치되어 있고 주차장은 넓게 되어 있어 주차 공간이 넉넉합니다. 또한 아이들을 위한 놀이터가 단지 내 위치해 있으며 단지 주변으로 산책 및 보행이 가능하게 되어 있고 차량 주행로와는 구분되어 있답니다. 높은 수요를 자랑하는 매물로 실거주 만족도가 매우 높은 아파트입니다. 단지 인근의 초, 중, 학원가 등이 위치해 있어 교육 환경이 우수하며 평내호평역이 가깝게 위치해 있고 도로 접근이 용이하여 서울 및 인근 지역으로 이동이 편리합니다. 평내마을중흥에스클래스 1단지 관련해서 궁금하신 분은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자세한 상담 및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